집에서 혼자 밥을 먹고 있는 반려견을 이렇게 밖에서 스마트폰을 통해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CCTV가 인터넷에 연결돼 있기 때문인데요. 이런 걸 IP 카메라라고 합니다. 요즘은 가정에도 공공장소에도 방범용으로 IP 카메라를 많이 설치하는데요. 주의해야 합니다. 해킹 위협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. 누군가가 우리 집, 심지어 내 방까지 이 카메라로 엿볼 수가 있습니다. 포커스에서 들여다봅니다.
스포츠센터에 설치된 IP 카메라입니다. 오른쪽으로 돌아가고 아래, 위로도 움직입니다. 36살 이모 씨는 자신의 집에서 마우스 클릭 몇 번으로 누군가의 은밀한 사생활을 훔쳐봤습니다. 가정집, 학원, 독서실 등에 설치된 IP 카메라 1,600여 대를 해킹했고 888개 동영상 파일을 녹화해 보관하고 있었습니다.
제가 옷 갈아입고 하는 것까지 남이 다 봤다고 생각하면 그 솔직히 일로 말로 할 수 없고 막 그렇죠.
지난 9월에도 IP 카메라를 해킹해 사생활을 엿보고 유포한 일당이 구속됐습니다.
해킹하는 방법이 상당히 쉬웠습니다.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알았습니다.
남의 일이 아닙니다. 외국의 한 사이트. 온라인에 연결된 전 세계 CCTV를 해킹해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곳입니다. 한국을 볼까요? 500개가 넘습니다. 건물 전체 구석구석 모습이 통째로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. 진짜 실시간 영상이 맞는지 저희도 궁금했습니다. 화면 속 단서를 근거로 찾아가 봤습니다.
네, 저는 지금 오늘자 신문을 들고 있습니다. 과연 CCTV로도 잘 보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선배 잘 보이시나요?
넓은 초원, 강한 햇볕, 긴 해안선 남호주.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실시간 맞습니다. CCTV를 설치한 가게 주인, 이 사실을 까맣게 모릅니다.
다른 사람들이 저희 CCTV를 볼 수 있다고요?
네.
저희 건데 하나만 보여요? 다른 거는 안 보이고?
IP 카메라가 쉽게 해킹을 당하는 건 허술한 비밀번호 관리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. 처음 공장에서 출시될 때 초기 비밀번호는 보통 관리자를 뜻하는 admin, 0000, 1111 등으로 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
실제로 IP 카메라를 처음 구매하실 때 비밀번호를 조금 어려운 걸로만 바꿔놓으셔도 상당수의 IP 카메라 해킹 관련한 문제는 막으실 수가 있습니다.
IP 카메라 비밀번호, 계좌 비밀번호처럼 어렵게 설정해 두시죠. 뉴스9 포커스였습니다.